신내 어린이 여러분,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
이번엔 신내 바른 어린이 캠페인 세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.
내용은 화장실 사용과 등하굣길 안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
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궁금하시죠?
다 같이 외치면서 시작할까요? 이런 행동은 안 돼요! 보시죠.
여러분, 질서를 지키지 않는 것도 나쁘지만 화장실 사용 후 물을 내리지 않는 것도 큰 문제겠죠?
자, 이제 올바른 화장실 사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이런 행동은 좋아요!
저런 하굣길에 공놀이를 하다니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군요.
그렇군요. 실내화도 갈아 신지 않고 뛰는 학생들도 볼 수 있었네요.
다시 한번 올바른 등하굣길의 모습을 살펴볼까요?
이런 행동은 좋아요!
어떻게 보셨나요?
질서를 지키는 신내 어린이 모습 참 멋지죠?
네, 그렇습니다. 아쉽지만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네요.
더욱 열심히 공부하고
더욱 올바르게 생활해가는 신내 어린이를 위한 캠페인.
다 같이 함께 외쳐볼까요?
이런 행동은 안 돼요. 안녕!
저런 하굣길에 저런 동안 소리를 하다니 큰 사고가 날 뻔했군요. 큰 사고가 날 뻔했군요.
그렇군요. 신라도 갈아 신지 않고 뛰어.
아, 준비! 다시, 다시, 다시. 그렇지.
얘들아, 이리 와봐. 얘들아, 이리 좀 와봐. 이리 와봐, 얘들아.